이거 설마 폭주? 아니, 아스파탐 먹고? 지금 내가 들은 이야기가 무엇인지 설명해야 할 거다, 폴. 야, 변신해야 해, 부장. 아, 그게 뭔데, 이 씹덕들아!
월화수목금토일 사랑스러운 마법소녀로 변신할 거야. 이렇게 메이크업!
그 뭐랄까, 그 주문 하나하나가 되게 멋있는데? 할 수 있어. 니코
니코니코 웃음, 마음을 환하게 뽕뽕 하트 스마일 뽀빠뽀빠 하트 웨이브.
아, 진짜. 그 대화가 통하지 않아. <laughs> 이렇게라도 건강해지시니 저는 너무 기쁘. 야, 포라! 진짜 너 조용히 해, 닥쳐! 뭔가 이상해. 왜 공격이 통하지? 나 우는 것 보소. 우는 거 왜 이렇게 추하냐? <laughs> 야, 우는 거 왜 이렇게 추하냐? 아, 보청기가 고장났다. 좀 전에 대마법의 위력 때문인가? 큰일이야, 부장. 주문이 전해지지 않으면 위력이 감소해. 하필 이렇대. 이제 어쩌면 좋지? 어쩔 수 없겠어. 일단 큰 소리로 주문을 외쳐보자. 아, 잠깐만. 아, 이거 나 밖에 엄마 있는데. <laughs> 아, 밖에 엄마 있는데.
잃어버린 소리들아, 귀를 활짝 열어. Echo restore, 진실의 메아리가 들리니?
아, 안 돼?
영감과 함께 본 별들이여, 우리의
이 정도도 안 돼? 야, 나 밖에 엄마 있다고.
증폭하는 주파수여, 나는 별의 장막을 펼쳐줄래? 하이토 갤럭시
어, 됐다! 됐다! 저기 봐! 보청기가 고쳐진 것 같아. 휴, 정말 다행이야. 이제 한 번만 하면 되겠다.
영감, 나도 곧 따라갈게요.
<laughs> 잠깐만요!
재회의 약속, Solitude Bridge.
잠깐만요! 뭐 따라가신다뇨! <laughs> 야, 내가 할머님을 보내버리는 것 같잖아!
카오스 힐링스 Resonance. 모든 것이 엔트로피 증가의 길을 따름을 인정.
승리! 볼터치한 거? 아니야. 볼터치한 거 아니야. 그냥 홍조야. <laughs> 이제 나도 은퇴할 수 있겠구먼. 영감, 곧 날아가요. 마법소녀 카웨이 러블리 쭈킹두킹 바킹 루루핑. 설마 끝? 사랑스러운 숙청은 빛나는 주아임마가 만들어준답니다. 오오,
사랑스러운 숙청은 빛나는 주아임마가 만들어준답니다.
이겼다! 가자! 가자! 아, 껌이지. 약하구만. 상담 담당 선생님. <laughs> 제발, 제발, 제발.
어두컴컴한 상담 담당 선생님과 인격 없는 길이야말로 바로 나의 상담 담당 선생님이다.
가자! 가자! 내 마법소녀! 나의 마법을 보았는가? 흑염룡 갑시다! <laughs> 이것이 더빙의 힘이다! 이것이 마법의 힘이다!
도! 흑염룡은 보기 드문데 하지만 너 역시 일본의 표준 정규 분포가 되기엔 부족하고.
가자! 날 단 한 대도 때릴 수 없지! 약하군, 옐로몬! 아, 복근? <laughs> 어째서 잘하는 거냐고요? <laughs> 제 마법이 엄청나기 때문이죠.
정신 차려! 난 복근이고 넌 홍해의 레드 드래곤이야!
아, 졌다! <laughs> 으, 세군! <laughs> 으아, 나 아파라. 불 좀, 아, 뜨거운 심장, 아, 뜨거운 심장 갈걸. 이게 뭔 말이야? 복근이라서 진 거라고? <laughs> 크.
불주먹이 5시 모이면 반드시 하나는 한 마리 늑대가 있어!
아! 아! 으아! 연속 졌다! 네, 오글거리는 걸로 해야 돼? 더러운 탐욕 가자. 더러운 탐욕. 더러운 탐욕 플러스 더러운 탐욕이면은, 아, 잠깐만!
위험한 더러운 탐욕에 더러운 탐욕을 끌어들이다니 용서 못한다!
뭐야, 갑자기 왜 이렇게 잘해? 어, 아파! 랫서쿠키, 좀 더 마법에 빙의하라고!
가라! 가라! 풀 파워!
위험한 달략근에 대머리 마법소녀를 끌어들이다니 용서 못한다.
랫서쿠키 마법! 아! 졌어! 아! 아! 뭐야! <laughs> 생명의 육각수 가자. <laughs> 생명의 육각수. 제발, 제발, 제발 한 대 맞아라. 제발.
생명의 육각수도 소념의 레드 드래곤도 전부 당신의 것.
아!
모두의 힘으로 바꿔 걸어나가면 될 뿐.
아, 졌어. 패배. 뭐야, 왜 이렇게 잘해? 갑자기 왜 이렇게 잘해? 마법소녀 옐로모님, 갑자기 이렇게 잘하기 있기? <laughs> 뭐 연속 5번 맞았나? <laughs> 강하시군요. 옐로모님은 진정한 마법소녀였습니다. 나는 그냥 짭 마법소녀였네. 전 짭소녀였어요. 이제 더 이상 마법을 쓰지 못해. 입니다. 당신한테 마법소녀 타이틀을 드릴게요. 즐거웠습니다. <laughs> 나는 이제 마법소녀 안 할 거야. 졌어. 안 해. <laughs> 자, 그럼 게임 여기까지 할게요.